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나빌레이어가 2025년 여름 업데이트 이후 기준에서의 전투 장비 세팅 추천 루트에 대해서 좀 이것저것 알려드릴까 합니다. 일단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들이 좀 몇 가지 있어요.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설명드리는 거는 말 그대로 전투 장비 추천 세팅 루트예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말하는 루트가 아닌 다른 방식으로 템 세팅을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영상에서는 추천 루트를 알려드리는 거라서요. 어떤 옵션이 어떤 티어고 막 어떤 식으로 맞춰야 되고 막 임시용이 뭐고 최종용이 뭐고 이런 식으로 상세하게 전체적으로 알려드리진 않을 거예요. 세팅 루트 관련해가지고 설명 필요한 부분들 위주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아이템을 구하실 때 봉인 횟수가 있는 아이템들이 이런 식으로 있을 거예요. 이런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요, 웬만하면 구매할 때 봉인 가능 횟수 2 이상을 기본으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봉인 가능 횟수 0을 구매하시면요, 그 상태에서 이제 더 이상 거래가 불가능해요. 다음 장비가 나와도 똑같습니다. 거래가 불가능해요. 그래가지고 영원히 자기가 가지고 있어야 되고, 봉인 가능 횟수 1짜리를 구매하시면요, 나중에 되팔 때 봉인 가능 횟수 0으로 파셔야 되기 때문에 좀 팔 때 곤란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2 이상으로 팔라는 거예요. 그래도 나는 봉인 0이나 1짜리 괜찮다. 봉인 0이나 1이라 가지고 다른 매물보다 훨씬 싸잖아. 그냥 이거 오래 쓰다가 그냥 내가 알아서 파괴할라요. 이러면 그냥 그런 거 쓰셔도 돼요. 그래도 봉인 0이나 1이 가격 싸다는 장점이 있잖아요. 자, 그럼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캐릭터를 만드시면 지원가 장비를 장착하실 거예요. 가이드북에서, 성장 가이드에서 이렇게 얻을 수도 있고, 아니면 벨로스 마을에 있는 초보자 지원센터에서 NPC 아세스한테 지원가 장비 이것저것 교환받으면서 장착할 수도 있습니다. 레벨 1, 50, 170, 200, 초월 1, 초월 1000, 초월 2000, 초월 3000, 초월 4000까지 다 지원가 장착하시면 돼요. 그러다가 여러분들이 초월 4000대 무기만 바꿔주면 됩니다. 무기 맞추는 방식은 여러 가지예요. 일단 첫 번째로는 구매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직업 무기 이렇게 한 다음에 희생이나 집착으로 검색해보세요. 희생은 쿨 타임 감소가 좀 더 있고요. 집착은 크리티컬 확률이 좀 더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크리티컬 확률이 필요하신 분들은 집착으로, 크리티컬 확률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희생으로 이렇게 검색하셔가지고 구매하시면 돼요. 노작을 구매할지, 작된 걸 구매할지, 풀강을 구매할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만약에 노강짜리를 구매하신다면 인챈트를 직접 하셔야 돼요. 인챈트를 하실 때는 중요한 건 최대 데미지랑 크리티컬 데미지예요. 추가로 더한다면 무공속성 퍼센트, 근마 퍼센트까지 해주세요. 관통력까지는 선택입니다.
그리고 강화를 하시면요, 3강 때 이제 2작을 할 수 있고 풀강 때 이제 3작을 할 수 있는데 2, 3작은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만약에 하더라도요, 최대 데미지랑 크리티컬 데미지만 하세요. 나머지는 2, 3작 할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강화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직접 하셔도 되는데 대리강이라고요. 다른 분들께 이 장비 좀 강화해주세요 라고 하면서 돈 좀 주면서 강화받는 방식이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강화를 해가지고 쓰셔도 됩니다. 아무튼 그런 식으로 강화한 희생 집착 무기가 지원가 4000제 무기보다 좋아요. 그럼 정령석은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정령석은 선택사항이에요. 필수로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희생 집착 정령석 같은 경우에는요, 풀강짜리 기본 옵션이 지원가랑 똑같아요. 이제 인챈트 옵션으로 그 차이를 벌려야 되는데 인챈트 옵션으로 차이를 벌려봤자 무기만큼 큰 차이는 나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큰 차이도 안 나겠다, 뭐 잡는 몬스터들도 잘 잡히는데 그냥 정령석 스킵하고 8000대 정령석 바꾸겠다 라고 하면 굳이 희생 집착 정령석을 맞출 필요가 없는 거고, 그래도 나는 좀 더 세지고 싶다 라고 하면 희생 집착 정령석을 무기랑 똑같은 방식으로 맞추시면 됩니다. 인챈트 같은 경우는 최대 데미지, 최소 데미지 이 두 개만 하셔도 되고, 더한다면 나머지 세 개 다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희생집착 정령석은요, 직업마다 좀 나눠진 게 있어요. 물리직업은 희생의 힘 정령석, 마법직업은 희생의 정령석, 근데 팬텀 메이지는 희생의 혼돈 정령석, 근데 아그니는 희생의 불꽃 정령석, 이렇게요. 그렇게 레벨업 하시다가 초월 레벨 6000이 되시면 방어구를 세팅하시면 됩니다. 방어구 세팅법도 여러 방식이 있어요. 일단 첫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시작 종말 방어구를 직접 파밍해가지고 얻으신 다음에 인챈트를 하는 거야. 그리고 두 번째로는 경매장에서 인챈트된 장비를 사는 거예요. 아, 참고로 노작짜리 사지 마세요. 구매하는 거는 무조건 인챈트된 장비만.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인챈트 돼 있으면서 강화까지 돼 있는, 요런 식으로 풀강까지 돼 있는 장비들을 구매하시는 겁니다. 뭐 풀강을 구매하셔도 되고 아니면 풀강 다음 버전인 결합을 구매하셔도 되고, 이런 것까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방식은요, 아틀라스 정원 알바를 받는 거예요. 쩔을 받아가지고 나오는 장비들을 이제 직접 인챈트하는 거지. 근데 아틀라스 정원 장비부터는 기본 옵션에 어떤 게 박혀있냐가 중요해요. 이런 장비 한번 볼래요? 이런 장비 같은 경우는 유효한 옵션이 두 개입니다. 그러면서 추가업으로 내가 원하는 거 하나 할 수 있으니까 3업까지 가능한 거야. 이런 장비는 어때요? 인챈트 유효업이 3개 있습니다. 그러면서 추가업 하나 가능해요. 그러면 4업이 가능한 거예요. 이제 부위별로 어떤 옵션이 중요한지를 알려드릴 테니까, 중요한 옵션이 2개 있는 장비다? 그러면 기본 옵에 그 옵션이 하나 있어야 돼요. 중요한 옵션이 하나밖에 없는 장비다? 그러면 기본 옵에 그 옵션이 없어도 그냥 옵션 유효한 개수가 몇 개인지만 보고 인챈트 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옵션이 3개다? 그럼 기본 옵에 2개가 있어야겠죠?
상위랑 하위 같은 경우에는 최대 데미지, 무공속성 퍼센트, all stat 퍼센트 이 세 개 관련해 가지고요, 한 개만 있어도 되고 두 개만 있어도 되고 세 개만 있어도 되고 여러분들의 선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모자 같은 경우에는 명중률이랑 크리티컬 데미지 이 두 개는 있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기본홈에 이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들어가 있어야겠죠? 근데 여기에다가 이제 잡몹들을 더욱더 빠르게 잡고 싶다, 보통런 속도를 신경 쓴다 라고 하시면 일반 지배력도 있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장갑 같은 경우에는 크리티컬 데미지와 무공속성 퍼센트는 꼭 있으면 좋아요. 보스 지배력 같은 경우에는 이제 템 파밍을 하려고 템던을 돌 때 보스를 중요하게 본다 라고 할 때는 꼭 있으면 좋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아직 그럴 단계는 아니다 라고 하면요, 그걸 제외하고 무공속성 퍼센트와 크리티컬 데미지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신발 같은 경우에는 이동속도랑 크리티컬 데미지 이 두 개를 중요하게 보시면 되는데, all stat 퍼센트도 중요하게 보면 됩니다. 이건 사람마다 달라요. 그래가지고 중요 옵션이 3개 혹은 2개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고, 전체적으로 all stat 플러스라는 옵션을 챙겨주시면요, 피통이 많이 증가될 거예요. 그래가지고 피통을 좀 많이 올리고 싶으면 전체적으로 all stat 플러스를 좀 더 신경 써주시면 되고, 당연하게도 all stat 퍼센트를 신경 쓸 수 있는 상의, 하의, 신발 쪽에서도 신경 써주면 더 좋겠죠? 그 밖에도 여러분들 인챈트 할 때 근마 플러스, 물리직업은 근력 플러스, 마법직업은 마법력 플러스, 최소 데미지, 직업에 따라서 백 어택 데미지, 뭐 사람에 따라서 무공속성 플러스 이런 것도 있으면 좋다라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방식으로 맞추든 뭐 강화를 직접 하는 대리강을 받든 결국에는 결합까지 쭉 강화가 될 거예요. 여기까지 가는 거 급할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이 다음 방어구 맞추는 시기가요, 먼 미래에 있다 보니까요, 여러분들께 맞는 방식으로 인챈트 강화해 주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여거 방어구 같은 경우는 3강일 때 3작 가능하고 4강일 때 4작 가능해요. 그때 꼭 3, 4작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방어구 역시나 봉인 횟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아까 참고하라고 한 거에서 봉인 횟수 신경 쓰라는 거 잘 신경 쓰면서 맞추시면 돼요. 특히나 인챈트 할 때 봉인 횟수 잘 보고 인챈트해요. 그러다가 이제 여러분들 초월렙이 8000이 되시면 무기랑 정령석을 바꾸시면 됩니다. 무기 같은 경우에는 멸망 기억 무기, 정령석 같은 경우에는 멸망 정령석만 있습니다. 그리고 로그나이프, 방패 같은 보조 무기도 멸망만 있어요. 근데 웬만하면 무기는 멸망으로 맞추세요. 기억 같은 경우도 쓸만하긴 하지만 그래도 멸망이 좀 더 좋거나 더 좋거나 무조건적으로 멸망이 더 좋을 수밖에 없어요. 만약에 기억을 맞추고 싶어도 첫 번째, 가격이 좋아야 돼. 그리고 두 번째, 내가 기억 무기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고 있고 그거를 괜찮다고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대체 왜 기억 무기가 저평가가 되냐? 이 게임에는 설치기 제한 개수라는 게 있습니다. 타격 시 무기 효과도 역시나 설치기 제한 개수에 들어가는데요. 기억 무기는 오래 남아있고 멸망 무기는 오래 남아있진 않아요. 그래가지고 기억 무기의 타격 시 효과는요, 설치기 제한 개수를 채우는 거 관련해가지고 방해가 심합니다.
그래가지고 딜량 하락의 원인이 될 수도 있고, 몬스터 몰 때 기억무기 효과가 터지면 몹몰이를 방해할 수도 있어. 오래 자리에 남아있으니까. 그래가지고 스트레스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웬만하면 멸망 무기 위주로 보시는 게 좋다 그거예요. 그래서 무기는 어떤 식으로 맞춰야 되냐? 일단 여러분들이 희생무기를 어떻게 맞췄냐에 따라 달라요. 여러분들이 희생무기 옵션을 보고 경매장 매물이나 뭐 이런 거 무기 옵션을 봐봐요. 인챈트 옵션이 비슷하잖아요? 그러면 그걸 사지 말고요. 내가 끼고 있는 희생무기보다 인챈트 옵션이 더 좋은 장비들부터 구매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그런 장비가 가격이 비싸거나 매물이 없다? 그러면 나중으로 미루셔도 돼요. 무기 교체가 그렇게까지 급한 건 아니거든요. 뭐 처음부터 노광으로 사가지고 나중에 직접 강화할지, 아니면 처음부터 노광으로 구매해가지고 대리강을 받을지, 아니면 처음부터 풀강이나 초월을 살지는 여러분들 선택입니다. 근데 이제 희생무기 풀강에서 넘어가려면 기본적으로 인챈트 옵션이 내가 끼는 것보단 좋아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희생무기 옵션이 전체적으로 좋으신 분들은요, 멸망무기 최종용부터 넘어가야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신이 다시 말씀드리자면 자신이 어떻게 맞추냐에 따라서 교체 시기, 가격, 옵션을 정하면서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정령석 같은 경우는 좀 이야기가 달라요. 여러분들이 지원가를 꼈던, 희생 집착을 꼈던 무조건적으로 멸망정령석 임시용이라도 넘어가주면 좋습니다. 멸망정령석 같은 경우에는 최대 데미지, 근마 퍼센트, 무공속성 플러스, all stat 플러스, 근마 플러스, 최소 데미지, 필요하다면 백 어택 데미지, 이렇게 7개의 옵션 중에서 여러분들에게 맞는 옵션 관련해가지고 이것저것 구하시면 되는데, 사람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옵션은 최대 데미지랑 최소 데미지 이 두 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피통 필요한 분들은 all stat 플러스도 중요하게 많이 보더라고. 그거 관련해가지고 적어도 3개의 옵션이 있어야지 넘어간다고 생각해요. 4개의 옵션인데 옵션이 좀 애매하다라고 하면 잘 생각해보고. 근데 희생이건 그 지원가던요, 요런 장비들 있잖아? 이런 장비들이라 넘어가도 괜찮아요. 보조무기 같은 경우에는요, 무기 쪽에서 사지 말고요, 이벤트 쪽에서 플레로마라고 검색한 다음에 여기에 나오는 교환권 가지고 교환받으시면 됩니다. tooltip 읽어보면 누구한테 교환받는지 나와요. 왜냐면요, 로그나이프, 방패 같은 보조무기 같은 경우에는요, 강화가 없고 인챈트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돈 주고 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처음부터 그냥 풀강 풀작 상태야. 그리고 멸망무기, 멸망정령석은요, 세트 효과가 있다 보니까요, 웬만하면 세트 효과밖에 둘 다 같이 끼는 게 좋긴 하지만 정령석은 세트 효과 없어도 이전 거보다 좋으니까 정령석은 세트 효과 상관하지 않고 바꾸셔도 됩니다. 무기는 세트 효과 신경 쓰고 제가 아까 말한 대로 바꾸시는 게 좋고요.
그러니까 무기를 맞췄으면 정령속도 바로 바꿔라 그거죠. 그 다음에 이제 레벨업 하시고 초월 레벨 9000을 달성하시면요, 액세서리를 에메랄디아 눈물 세트로 맞추시면 됩니다. 에메랄디아 눈물 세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번에 바꾸시는 게 좋아요. 지원가가 세트 효과가 좋거든요. 그래가지고 어정쩡하게 한두 부위씩 바꾸면 세트 효과가 없어져가지고 오히려 스펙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걸 다른 말로 하면 뭔 줄 알아요? 액세서리 같은 경우에는요, 천천히 한 부위씩 모으고 한 번에 바꿔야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무기, 정령석, 방어구가 세팅이 안 돼 있으면 시기를 미루셔도 됩니다. 그쪽에서 임시용이던 어떤 세팅이 됐을 때나 한 부위씩 교체하면서 준비를 하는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말 그대로 준비를 하는 식이다 보니까 준비를 하다가 다른 거 할 게 있으면 그쪽으로 넘어가셔도 괜찮아요. 예를 들어 특수장비라든지 그런 쪽 있잖아. 근데 웬만하면 그런 쪽보다 액세서리 먼저 하는 걸 추천드리다 보니까 이것까지는 여러분들 자유입니다. 암튼 액세서리 같은 경우에는 한 부위씩 좀 어떤 식으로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전체적으로 3업짜리 임시용이나 막 이런 식으로 맞추면 된다고 생각하세요. 오래길 임시용이나 아니면 3업짜리 임시용이나. 그럼 이제 부위별로 있으면 좋은 옵션 알려드리겠습니다. 타투 같은 경우는 critical damage, all stat 퍼센트 이 두 개가 있으면 좋아요. 안경 같은 경우에는 최대 데미지, 명중률, 무공속성 퍼센트 이 세 개가 있으면 좋은데 너무 임시용 물량 찾기 빡세시면요, 무공속성 퍼센트는 제외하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스타킹이에요. 스타킹 같은 경우에는 최소 최대 데미지만 신경 써주시면 돼요. 근데 요것도 역시나 일반 지배력 인챈트가 가능해가지고 보통 런이라든지 이런저런 잡몹 관련해가지고 더 빨리 잡고 싶은 분들은 일반 지배력도 중요하게 보셔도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반지입니다. 반지 같은 경우는 최대 데미지랑 무공속성 퍼센트를 신경 써주시면 되고, 직업에 따라서 사람에 따라서 쿨 타임 감소를 좋아하시면 쿨 타임 감소도 신경 써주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귀걸이에요. 귀걸이 같은 경우는 크리티컬 데미지와 최대 데미지를 신경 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망토입니다. 망토 같은 경우에는 all stat 퍼센트와 크리티컬 데미지를 신경 써주시면 되고요. 무공속성 플러스까지 신경 써주면 좋아요. 여기는 이상하게 다른 부위들에 비해서 무공속성 플러스가 높게 박혀가지고 효율이 괜찮거든. 근데 그래도 3업 임시용 찾을 때 무공속성 플러스까지 괜찮은 거 찾기 힘들면 무공속성 플러스는 제외하고 중요한 옵션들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액세서리 또한 전체적으로 6부위 전부 다 피통을 신경 쓰신다면 all stat 플러스를 신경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귀걸이 같은 경우는 관통력 인챈트가 가능할 텐데요. 웬만하면 관통력 같은 경우에는 임시용 세팅할 때나 뭐 봐주면 좋고요. 타임용이나 최종용 세팅할 때는 제외해 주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타킹에는 이동속도 인챈트가 가능한데 이동속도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 관련이 아니다 보니까 웬만하면 넘어가는 걸 권장드리고 있어요.
그 외에도 유효한 옵션 좀 알려드리자면 최소 데미지, 근마 플러스, 무공 플러스, 그리고 사람에 따라서 직업에 따라서 백 어택 데미지가 있겠죠. 그리고 눈물 액세서리 같은 경우에는요, 현 녹화하는 시점에서 수명이 반년도 안 남았어요. 2025년 겨울 대규모 업데이트 때 최종 장비가 바뀔 예정이거든. 그러면서 이쪽은 유효한 옵션이 다른 부위들에 비해서 적은 편이에요. 그래서 눈물 액세서리 같은 경우는요, 고정 데미지 플러스도 유효하게 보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여러분들도 그래가지고 물량 찾기 힘들면 고정 데미지를 어떻게 볼지도 한번 생각해보세요. 이렇게 세팅하셨으면 이제 초월 레벨 9999일 때 이카로스 그랜델 방어구로 넘어가지 마세요. 네. 이카로스 그랜델 방어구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이 직접 인던을 돌아서 인챈트를 할 수 있고 강화를 할 수 있을 때 세팅하는 거예요. 이 방어구는 여러분들의 레벨과 상관없이 나중 가서 여러분들이 이카로스의 날개를 직접 파밍할 수 있다라고 할 때만 천천히 인챈트 하시고 천천히 강화 준비하시면서 다섯 부위가 완성이 됐을 때 전체적으로 3강을 하거나 아니면 전체적으로 인챈트 옵션이 좋은 장비다, 최종용 타협용이다 하면 일부 장비만 3강이나 풀강을 해가지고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노강 세트로 장착하기에는 정원 장비가 가성비도 좋고 전체적인 성능도 더 좋아요. 그래가지고 차라리 여러분들이 이카로스 그랜델 방어구 세팅하는 시기가 너무 늦을 것 같다 하시면요, 지금 맞춰두신 정원 방어구에 더욱더 집중을 해주세요. 임시용을 장착하셨다면 타협용으로, 타협용을 장착하고 있다면 최종용으로 막 이렇게 하거나 임시용에서 바로 최종용으로 가시거나 아니면 노강짜리 장비를 강화를 하는 것도 좋고 바로 결합 장비를 구매하시는 것도 좋고, 스킬 레벨 관련해가지고 띄우고 싶은 분들은 적당히 띄우시면 되고 하는 식으로요. 정원 장비를 꽤나 오래 쓸 거니까요. 그렇게 이제 방어구로 손대셨으면 그 다음엔 이제 무기로 손대시면 좋습니다. 임시용 끼신 분들은 타협용이나 최종용으로, 타협용 끼신 분들은 최종용으로 바꿀 거 한번 생각해보세요. 타협용으로 쭉 가도 상관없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러면서 대리강을 받을지 직접 강화할지, 뭐 어떻게 강화한다면 풀강까지 하고 나중에 초월 칠지 아니면 초월까지 쭉 갈지 요런 거요. 정령석은요, 그 반면에 노강짜리로 유지하다가 액세서리까지 전부 다 최종용, 타협용 혹은 풀강 막 결합 이런 거 싹 다 한 다음에 건드셔도 됩니다. 왜냐면 정령석은 강화 대비 능력치 상승량이 비교적 낮을 수밖에 없는 쪽이거든요. 장비 교체 시 인챈트 옵션으로 인해서 스펙 증가량도 좀 아쉬울 수밖에 없고, 그래도 정령석의 교체 순위는 액세서리랑 비슷한 선이라 가지고요, 여러분들이 정령석을 바꾼 다음에 액세서리를 바꾸시려면 그러셔도 됩니다. 액세서리를 바꾸고 정령석을 바꾸시려면 그러셔도 되고요. 뭐 복합적으로 섞어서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방어구 세팅하고 무기 세팅하고 정령석 액세서리 세팅하고 하면서 풀강이나 결합된 장비가 있으면 이제 각성을 박으시게 될 거 아니야.
방어구 같은 경우는 모자, 상의, 하의, 장갑, 스킬랩, 신발은 코어 스킬랩을 박으시면 돼요. 코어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설치기가 붙은 코어를 띄우시는 게 좋긴 한데요. 결합 장비는 최종 장비 아니니까 적당하게 그냥 뭐 코어 1, 2 중에서 먼저 뜨는 거 쓰시면 되고요. 10에서 20렙 사이로 뜰 텐데 그냥 뜨는 거 쓰세요. 그럼 되고, 액세서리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무공속성 3% 기준 혹은 무공속성 2%에다가 막 최대 데미지 10 몇 이렇게 뜬 것들을 쓰시면 됩니다. 기준은 무조건 무공속성 3%입니다. 무기 정령석 같은 경우에는 무공속성 8% 기준이나 크리티컬 데미지 40% 기준, 최소 최대 데미지 40% 기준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아이템 각성이라는 건 돈이 꽤나 많이 드는 거다 보니까요. 웬만하면 풀강을 쳐가지고 하되 본격적으로 집중하는 시기는요, 무기, 액세서리, 정령석, 방어구를 전부 다 풀강했을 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런 거 저런 거 세팅을 많이 하고 뭐 내시를 많이 하고 특수 gem 많이 하고 하다 보면요, 언제부턴가 이카루스 날개를 돌 수 있을 겁니다. 그때부터 이제 이카루스 그랜델 장비 뜨는 거 관련해 가지고요, 작용 장비라든지 최종용 타협용 기준을 정원 장비랑 비슷하게 보시면서 인챈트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이제 적어도 3업 고수치부터, 3업 고수치가 아니라 4업 타협용부터 그렇게 장비 세트가 만들어지면 여러분들이 강화하면 제일 좋은 장비를 하나 뽑아가지고 그걸 초월까지 치던지, 아니면 전체적으로 3강 아니면 내부위 정도 3강을 하던지 해가지고 인챈트 3, 4작, 5작 할 수 있는 거 다 한 다음에 정원 장비에서 넘어오시면 됩니다. 근데 넘어오면서 허수아비 데미지나 전투력 이런 쪽을 봤는데 데미지가 오히려 내려갔다? 그럼 강화를 더 때리고 끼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웬만하면 전체적으로 옵션이 다 거기서 거기라면요, 상의나 장갑부터 강화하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하의, 그 다음에 신발, 모자. 그리고 이카루스 방어구 같은 경우에는 강화를 얼마나 했던 간에 분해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분해를 하면 강화 재료의 3분의 1을 돌려받을 수 있다 보니까 웬만하면 그랜델 방어구는 3업부터가 아니라 4업부터로 보는 게 좋겠죠? 이카루스 방어구는 3업 고수치 막 이렇게 봐도 강화를 했을 때 나중에 분해할 수 있으니까 또 괜찮잖아. 이 점 알아두세요. 그렇게 전체적으로 이카루스 그랜델 방어구를 초월까지 치고 장착하시다가 더 좋은 이카루스 장비, 그러니까 5 막 이런 게 인챈트 되시면 그걸로 교체하시면 돼요. 그랜델 뭐 구매하신다고 하면 경매장에서 진짜 좋은 게 몇천억짜리 있으면 구매한 다음에 교체하시면 되고, 만약에 교체하는 템이 이카루스 다음에 이카루스는 분해하시고 그랜델이라 하면 그랜델은 파시면 되고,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네, 이 정보가 여러분들께 도움됐길 바랍니다.